네, 안녕하세요. 김영로티비의 날짜 이야기입니다. 자, 오늘은 칠월 삼십일일, 칠월의 마지막 날이 되겠습니다. 예, 한 달을 마무리하고, 어, 또 다른 팔월을 준비를 해야 되는, 어, 그런 시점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 어, 좀 살펴봤습니다. 물론, 어, 천구백칠 년에 이제 조선군대가 해산이 된 날이기도 합니다. 남대문 전투라는 그 전투가 있었는데, 이제 군대를 갖다 해체하려고 하니까, 어, 그 조선 그, 그때는 이제 나름대로 근대화된 그런 뭐 병력은 많지 않지만 그런 조선 군대가 있었는데, 그거를 이제 뭐 무장해제시키고 해산시키려고 하니까 이제, 어, 일본군하고 이제 그 전투가 벌어졌죠. 어, 남대문 근처에서 이제 그 일이 있었기 때문에 그걸 남대문 전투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어, 제가 그에 대해서도 한번 방송을 해드린 적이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물론 뭐 중과 부적이죠. 어, 뭐 기관총까지 그 겸비한 일본군하고, 어, 싸운다라는 게 사실은 중과 부적이기 때문에 뭐 전부 진압 다 이제 되고 뭐 죽거나 이제 포로로 잡혔겠죠, 그때 당시에. 어, 이제 그러면서 이제 아예 이제 조선의 군대를 그 해산시켜 버리겠다 해서 해산된 게 바로 천구백칠 년 오늘 칠월 삼십일일이 되겠습니다. 어, 그런가 하면은 그, 어, 동의보감이죠. 허준 선생이 그 저술한 동의보감이 이천구 년에 세계 기록유산으로 등재가 된 날이 바로 또 오늘이 되겠습니다. 자, 아, 물론 이제 그 두 가지 그 사건은 그랬습니다. 아, 그런데 이제 오늘 또 어떤 일이 있었나 하고 이제 좀 오늘의 소사를 한번 보니까, 어, 천구백오십구 년에 그 조봉암이 사형이 된 날이 바로 오늘이더라고요. 근데 조봉암 하면은, 음, 그 농지개혁을 이승만 대통령하고 같이 농지개혁을 한 농림, 그때 당시에, 어, 농림부 장관이었었습니다. 어, 물론 이제 이, 이념적으로는 이제 좌쪽에 있었던 그런 이제 인물이었죠. 어, 그러나, 어, 그때 당시에 이제 뭐 이승만 대통령께서 뭐 여러 가지 생각을 했겠죠. 그래서 이제 장관으로 임명을 했겠지만은, 어, 농림부 장관으로서 이제 그 농지개혁을 갖다 성공적으로 수행한 그런 그 관료가 이제 됐던 거죠. 예, 하지만은 결국은 조봉암은 사형을 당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어, 간첩 혐의가 있었고, 그다음에 상당히 많은 부분 그렇게 이제 확인이 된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어, 근데 이제 최근에, 에, 조봉암에 대해서 이제 무죄를 이제 선고를 했죠. 이게 참 <laughs> 몇십 년 지난 다음에 뭐, 어, 전혀 생각이 다른 사람이 이제 그 뭐, 그 사, 어, 행정이라든가, 그다음에 뭐 입법이라든가 사법 이런 쪽을 갖다 이제 장악을 했다라고 해서, 글쎄요, 그 참 그 판결이 이렇게 뒤집힌다라는 것도, 음, 정말 결국 그런 판결이라고 하는 것도, 어, 결국, 어, 언제든지 뒤집힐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뭐 판결문이 무슨 의미가 있나 이런 생각도 하게 되, 됩니다. 솔직한 얘기가. 네, 뭐 오늘 뭐 그런 말씀을 드리자는 건 아니고, 일단은 조봉암 음, 농림부 장관이 간첩 혐의를 이제 받고서 이제 결국은 재판을 한 결과 사형에 처해져서 이제 사형이 이제 집행, 집행된 날이라고 봐야 되겠죠. 네. 그래서 오늘은 조봉암이라는 인물에 대해서 우리가 또 한번 좀 상당히 그 이제 우리나라가 이제 이 근현대사 중에서 이제 현대 쪽으로 들어왔을 때 여러 가지 인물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 제가 이제 그런 인물들을 뭐 자세하게는 뭐 말씀을 못 드리지만은 그래도 어떤 사람이었다라는 것 갖다 이렇게 소개하는 그 시간을 이제 종종 갖는데, 오늘은 바로 뭐 조봉암 장관의 그 사형일을 맞이해서, 참 맞이했다라는 게 좀 그렇습니다. 하여튼 조봉암이라는 인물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그 공부를 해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음, 조봉암 사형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보겠습니다. 천구백오십구 년에 이제 있었던 일이네요. 자, 어, 그 대한민국 현대사에서 가장 논쟁적인 인물 중에 한 사람이 바로 이 조봉암이다. 이렇게 소개가 되어 있습니다. 어, 왜냐하면은, 음, 농지개혁을 주도했죠. 물론 뭐 농림부 장관으로서 이제 주도를 한 거죠. 사실은 어, 농지개혁을 그 이끌었던 사람은 이승만 대통령이죠. 그때 당시에 이제 최고 그 이제 통수권자였기 때문에 그 대한민국을 대표한 사람이 모든 그 책임이 있는 거니까 농지개혁을 주도했다라는 얘기는 그 실무를 주도했다라는 그런 이야기로 해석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진보정당을 창당을 했고 결국 국가보안법 위반으로 사형에 처해졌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네, 바로 뭐 천구백오십구 년 오늘 음, 칠월 삼십일일 날 조봉암이 이제 사형에 처해진 날이 되겠습니다. 자, 조봉암의 일생은 해방 후 한국사의 격동과 갈등, 그다음에 가능성, 한계를 모두 보여준다. 뭐 언뜻 이해는 되질 않지만은 일단 어, 한번 내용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생 천팔백구십구 년 구월 일일 황해도 송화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리고 주요 경력으로는 독립운동가, 농림부 장관, 진보당 대표를 지냈네요. 핵심적인 사건은 농지개혁을 주도했다는 것. 그다음에 천구백오십육 년 대선 출마를 했고 삼 대 대통령이죠. 그 오십육 년이면. 그다음에 보안법 위반으로 이제 사형을 당했다는 얘기죠. 그런데 음, 이천십일 년에 대법원에서 또 무죄 판결을 내렸습니다. 이건 뭐 <laughs> 수십 년 지난 다음에 이게 법이라는 게 이런, 이런 거 이렇게 해도 되는 건지 잘, 잘, 잘 모르겠습니다, 진짜. 현대사 평가 진보 정치의 실험을 했었고 농지개혁의 실현자고 정치적 희생을 당했다. 이게 이제 논쟁거리가 되겠다라는 얘기인데, 음, 글쎄 우리나라 이게 뭐 보수 진보 이렇게 지금 구분하는데, 어, 이 보수 진보 이런 개념으로 나누는 건 우리나라뿐이 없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progressive를 진보로 해석을 하기 때문에 그런데 마치 진보하면은 엄청 뭐 새롭고 대단한 것을 찾아 나서는 사람들 같이 보여지고 보수하면은 아주 수구 꼴통 같은 그런 느낌을 일단 용어가 줘요. 용어 자체 뭐 잘 선정했다 이렇게 얘기를 그 할 수 있었는지 모르겠는데, 음, 사실 보수라고 하는 것은 아니, 그, 그게 아니죠. 수가 아니고, 어, 검증된 그 어떤 시스템이나 그런 결과를 갖다 계속 유지 발전시키려고 하는 게 보수예요, 사실은. 그리고, 어, 진보라고 하는 것은 현실적인 그, 어, 상황에서, 어, 뭔가 그 이제 갈등이 생기죠. 어, 불, 불평이 생길 수 있고, 그다음에 불만이 생길 수 있고, 그런 부분을 해소시켜 나가는 게 바로 progressive예요. 그걸 반드시 진보라고 표현해서 우리가 어, 진보 뭐 엄청나게 새롭게 나가는 이렇게 생각해서는, 어, 우리가 대한민국의 어떤 정치 현실이나 사회 현상을, 어, 해석하는데 굉장히 잘못된 그런 결과를 초래할 수도 있다라는 말씀 먼저 드립니다. 차라리 리버럴하다 이렇게 표현하는 게 오히려 진보 더 그 현실에 맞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자, 출생과 초기 활동을 한번 보겠습니다. 천팔백구십구 년 구월 일일 황해도 송화에서 출생을 했고, 본관은 뭐 평해 조씨가 되겠습니다. 글쎄요. 음, 평, 평해 조씨, 조씨가 함안 조씨, 평산, 네. 무슨 조씨, 평 무슨 조씨가 있는데, <laughs> 아유, 죄송합니다. 생각이 안 나고. 자, 천구백십구 년 삼일 운동 참여 후 샹하이로 망명을 했고, 하, 대한민국 임시정부에서 연계된 활동을 했다. 그러니까 독립운동가로서 독립운동을 한 것은 사실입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천구백이십 년대 들어서 일본 유학 중에 사회주의 사상을 접하고 귀국 후에는 노동운동 및 좌익 활동을 했다라는 게 문제죠. 일제강점기에는 조선공산당 관련 활동으로 수차례 이제 투옥이 됐다. 그러니까 어, 조봉암이라는 그 인물이 이미 일제시대 때부터 공산당 관련된 일, 이 사회주의 사상가로서 어, 그 자리매김을 하고 있었던 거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그러면서 이제 그때 당시는 어, 그거보다 더 시급한 문제가 이제 우리의 독립이기 때문에 같이 독립운동을 이제 했던 거죠. 자, 해방 후 정치활동과 정치 진입을 한번 보겠습니다. 해방 후 좌익과 우익의 접점에서 활동을 했다. 음, 글쎄, 공산주의 사상을 갖고 있으면서 남한에 있었으니까 저렇게 표현할 수가 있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좌익 계열이었지만 북한행을 거부하고 남한에 남았다. 그다음에 천구백사십팔 년 제헌국회에서 무소속으로 입성을 했고 이동만, 이승만 대통령의 요청으로 초대 내각 농림부 장관에 임명이 됐다. 당시 미 군정과 이승만 정부는 공산주의 확산을 우려하면서도 토지개혁을 통한 내부 안정을 갖다 모색했다. 뭐, 음, 글쎄요, 뭐 미군정이 그때 그런 생각을 했는지 모르겠는데 이승만 대통령으로서는 뭐 그런 생각을 안 할 수는 없었겠죠. 뭐 조봉암이라는 사람의 그, 그 사상적 배경, 그 실체는 이미 다 알고 있었을 테니까. 그런데 어떻게 그 초대 농림부 장관으로 임명을 했는지, 이게 어떻게 보면은 그 보이지 않는 그 혜안이 이승만 대통령의 그 이 뇌리에 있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어찌됐든, 음, 조봉암 씨는 음, 농지개혁을 주도를 했어요. 천구백오십 년 농지개혁법 제정을 해서 시행을 했다. 핵심 내용은 자작농 중심의 토지 재분배를 실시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그때는 전부 소작농이었어요. 그냥 한 사람이 땅을 가만히 갖고 있고 거기서 전부 그 가서 그, 어, 종로, 종, 종살이 하듯이 마치 이제 그 뭐 직원, 직원이냐 그랬다면 모르는데 종같이 이제 가서 소작농을 진 거예요. 그러니까 어, 일 년 농사 열심히 져갖고 소출이 어느 정도 이게 나올 거 아니에요. 그럼 그 중에 뭐 예를 들어 반을 내놔라. 지주가 그러면은 그 뭐 거기다 땅을 붙여 먹었으니까 안 내놓을 수가 없잖아요. 오십 퍼센트 뭐 이런 정도면 엄청난 그 이제 어, 세금으로 얘기해도 엄청난 세금이죠. 그야말로. 자, 뭐 그건 이제 다음 문제고, 어, 그 결과적으로 보면은 천구백사십오 년에 소작농, 소작농의 비율이 약 육십 퍼센트. 그러니까 농사를 짓는다라고 한 사람들의 육십 퍼센트가 전부 소작농이었어요. 그 지주 밑에 가서 일을 하는. 그러다가 이제 천구백오십육 년, 어, 그러니까, 음, 토지개혁이 농지개혁을 하고 나서, 어, 보니까 자작농 비율이 약 칠십 퍼센트 이상으로 변화가 됐다. 그러니까, 어, 육십 퍼센트가 소작농을 붙이다가 그러면, 어, 육십 퍼센트 아닌 나머지 사십, 사십 퍼센트는 뭐 자작농에 일했다 치더라도 어, 그보다 한 삼십 퍼센트 이상, 어, 자작농 비율이 이제 높아진 거죠. 토지개혁, 농지개혁을 함으로 인해서 소작농이 자작농으로 변한 거예요. 그러니까 농민 입장에서 보면, 아, 내 땅이 생겼으니까 얼마나 열심히 일을 하겠어요. 거기서 나오는 건 다 내 건데. 응? 자, 그래서, 어, 이러한 그 정책을 통해서 사회적인 갈등을 완화를 했고, 그다음에 토지를 기반으로 하는 민주주의 가능성을 갖다 마련해 놨다. 그러나, 어, 관료죠. 관료로서의 그 활동도 중요하지만은 결국은 정책을 그 입안해 갖고 최종적인 그 결심을 하는 데는 역시 대통령이 그 이제 역할을 하는 거기 때문에 대통령의 정책적 의지가 없었으면 그 불가능하죠. 아무리 장관이 한다고 해도 대통령이 하지 말라고 하면 못하는 거 아니겠어요? 이승만 대통령의 정책적 의지가 그만큼 강했기 때문에 예, 농지개혁을 했고, 그 덕분에 소작농의 상당 부분이 이제 자작농으로 변해갖고 사람들이 음, 사유재산을 인정받은 거예요. 어, 내 거다 이거예요. 내 밭, 내 논. 음? 물론 돈 있는 사람은 돈을 주고서 땅을 사기도 했겠지만은, 이때 이제 바로 북한은 무상몰수, 무상분배 이렇게 해갖고 소유권을 준 게 아니고 사용권만 줬죠. 그러나 남한은 유상 매입, 그다음에 유상 분배를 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 지주 입장에서도 어, 돈 받고 준 거고, 그다음에 이 농민 입장에서 봤어도 어, 돈 내고 내가 산 거야. 그러니까 서로가 떳떳한 거죠. 물론 금전적으로 이렇게 저울을 놓고 따지자라면 지주가 손해를 많이 받겠죠. 근데 그 지주를, 어, 손해를 보는 지주를 갖다가 어, 다독거리고 그 사람들을 이 정책에 참여하게끔 만드는데 큰 역할을 한 것이 바로 조봉암 장관이었다. 그때 당시에. 그렇게 보면은 현실이 맞을 것 같습니다. 물론 그 뒤에는 이승만 대통령의 정책적인 의지가 있었어야 된다라는 얘기죠. 자, 이제 물론 이제 그러면서, 어, 장관직을 끝내고서 천구백오십육 년에 진보당을 창당을 합니다. 좌우 중도연합을 표방을 했다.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정치하는 사람이 중도는 중도라는 게 없습니다. 특히 정치하는 입장에서 중도의 입장에 있을 수 있어요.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닌데 그야말로 회색인이죠. 그야말로.
정치하는 사람은 좌고 우고 정말 자기 줄을 확실히 서야 되는 거고, 국민들 입장에서는 중도가 가능해요. 이렇게 양쪽 눈, 눈치를 보고 있다가 어, 이쪽, 어, 이쪽이 좌쪽 정책이 나한테 금전적으로 경제적으로 이득이 돼. 그러면 그쪽을 선택하는 거고, 우측 정책을 생각해보니까 나한테 이득이 돼. 하면 이쪽을 선택하는 거고. 이제 그래서 이제 그게, 어, 이 좌, 좌, 좌익, 우익 이렇게 그 집권당이 왔다 갔다 하는 겁니다. 이게 가장 그 바람직한 거예요. 어? 그런데 정치인이 중도에 선다. 그거는 어, 이쪽에 서 있는 척하면서 저쪽을 보고 저쪽에 서 있는 척하면서 이쪽을 보면서 어, 중간에서 어, 자기 유리한 대로 간을 보다 그걸로 옮겨 탄다라는 그런 이미지를 주죠. 사실 또 실제로 그렇습니다. 중도를 그, 어, 표방한 정치인들은 성공한 예가 없어요. 제가 봤을 때는. 자, 그리고 어, 천구백오십육 년 같은 해 제삼 대 대통령 선거에 출마를 합니다. 이승만에 이어서 이백팔만 표 약 삼십 퍼센트를 득표했네요. 그 이 위를 했어요. 그래서 이제 이승만 대통령이 다시 이제 대통령이 되죠. 삼 대 대통령이. 그러니까 삼 선째 한 겁니다. 이승만 대통령이. 왜냐하면 처음에는, 음, 간접 선거로 인해서 대통령이 됐고, 두 번째, 세 번째 이제 직접 선거로 된 거예요. 근데 이걸 놓고서 이제 하, 이승만이 독재자다라고 이제 사람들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참 정말, 어, 독재라는 개념을 다시 정립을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정계, 재계, 농민, 도시, 중산층 일부에서 지지를, 지지를 많이 받았다. 예. 조봉암이 그렇게 지지를 받은 거예요. 그러나 당시 미국과의 관계, 북진통일론 등 보수적 안보 정서 속에서 비판도 존재한다. 그러니까 어, 이승만 대통령이 이제 북진통일론을 많이 주장을 했죠. 그리고 미국하고의 어떤 외교 문제도 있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전쟁을 치르고 난 다음이기 때문에 당연히 안보가 보수적으로 되겠죠. 거기서 이제 어, 뭐 진보당 뭐 이래갖고서 그런 쪽으로 자꾸 뭔가 주장하고 그러다 보니까 비판을 받았던 것도 당연할 거라고 보여집니다. 그 다음에 진보당은 곧바로 북한과의 연계 의혹을 받게 된다. 지금 보면 지금하고 아주 유사한 상황이라고 봐야 되겠죠. 더군다나 미군정 삼 년 동안 공산주의, 공산당이 이제 남한에서 서울에서 창당이 되고 막 그러잖아요. 언젠가 그 공산당 창당 일에 제가 방송을 해드린 적이 있었는데 이제 바로 그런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주 남한은 뭐 이 언론이나 사상적으로 그 자유를 보장해줬기 때문에 뭐 이게 공산당이고 뭐고 다 그냥 우후죽순같이 이렇게 자라나니, 그러니까 바로 그게 혼란스러운 거예요. 멋있게 표현하면 아, 다양하다라고 얘기를 하겠지만 그거를 좀 뭔가 보수적으로 긍정, 부정적으로 표현한다라면 혼란이다라는 얘기죠. 이제 그런 와중에 에, 소위 그 진보, 진, 진보도 아니지만 진보당이라고 이제 당명을 정하고서 자꾸 좌쪽으로 가니까 북한과 연계가 돼 있는 거 아니냐는 의혹을 받았다라고 돼 있는데 실제로 북한과 연계가 돼 있었죠. 자, 그래서 이제 취해진 조치가 바로 이겁니다. 간첩 혐의와 사형. 천구백오십팔 년 일월 조봉암과 진보당 간부들 국가보안법 위반 혐의로 체포가 됐다. 뭐 국가보안법이라는 그 법률이 없을 때는 뭐, 뭐 활개치고 다니다가 저게 생기면서 이제 어, 사상범들을 갖다 이제 가두기 시작한 거죠. 처벌을 하기 시작한 겁니다. 오제도 검사, 아주 대표적인 공안 검사잖아요. 아주 그 전설 같은 그 이름이 있습니다. 오제도 검사.
자, 검찰은 음, 조봉암이 북한과 내통하여 반국가 활동을 했다라고 혐의를 둔 거예요. 근데 일 심에서는 무죄가 나왔고 이 심에서 삼 심인 대법원에서 유죄가 어, 났습니다. 그래서 천구백오십구 년 칠월 삼십일일 오늘 바로 사형이 집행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조봉암이 오늘 사망을 한 거죠. 자, 그래서 뭐 그때 당시에 국제사면위원회 유엔에서 비판하고 내 언론 뭐 정치적 판결로 보는 시각이 존재한다라고 돼 있는데 뭐 저런 비판은 또 당연히 있을 수 있는 거라고 보여집니다. 자, 하지만 당시 남북 냉전과 전후 혼란기 상황 속에서 사법부 판단은 당시의 법 적용 기준에 의거해서 사형 선고를 내리는 게 어, 굉장히 어떻게 보면은 미안한 거다. 이제 이렇게 이제 쓰고 싶었던 겁니다. 이, 저, 이 사람들이. 그러니까 뭔가 그 판결이 잘못된 거다라는 얘기를 하고 싶은 것 같아요. 조금 이따 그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죠. 자, 현대사에서 위치와 의미, 기록된 사실로만 보면 초대 농림부 장관으로 대한민국 농지개혁 정책을 주도를 했다. 그다음에 해방 이후 중도 정치 세력으로서 진보당 창당 및 대선에 출마를 했다. 그다음에 국가보안법 위반 혐의로 천구백오십구 년에 사형이 집행이 됐고, 어, 무려, 어, 오십 년이 지난 다음에 이천십일 년에 그 사후 무죄 판결을 받았네요. 역사적 의미를 보겠습니다. 조봉암의 활동은 좌우 이념 갈등 속에서 중도 정치의 실험이었다. 저는 저게 확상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중도란 없다라는 게 저, 제가 하고 싶은 얘기입니다. 농지개혁은 대한민국 근대화의 전제 조건 중에 하나로 평가가 된다. 예, 뭐 어찌됐든 저 과업은 아주 훌륭하고 충실하게 수행을 한 거로 평가를 받을 수 있다고 봅니다. 그 다음에 당시 국가 위협 요소로 인식될 수 있는 인물이었고, 그래서 정치적으로 희생이 됐다. 이렇게 또 평가를 할 수는 있을 텐데, 그러나 그때 당시에 대한민국 현실, 전쟁이 끝나고 나서 얼마 되지 않은 그 현실에서 북한과 연계가 됐다라고 보면은 그건 당연히 적이죠. 적의 앞잡이입니다. 그 지금의 잣대로 봐서 뭐 그때 당시는 뭐 전쟁 끝난 다음에 뭐 그랬지만 지금의 잣대로 보면 그게 아니잖아요. 지금 뭐 남북이 뭐 평화 통일을 하네, 뭐 저쪽에서는 핵무기 개발해도 그런 소리를 하고 이제 있으니까 그야말로 아 지금은 야 이 사람이 그래 그때 굉장히 노력했던 사람이야 이런 식으로 평가를 하면서 무죄를 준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봐요. 자, 사후 재심과 재평가. 이천십일 년 대법원에서 증거 불충, 불충분, 공정한 재판 보장이 안 됐다는 이유로 무죄 판결을 했다. 그죠? 지금, 지금 이천십일 년에 봐갖고 그때 증거가 불충분했다. 이거 어떻게 판단을 하죠? 오히려 증거는 그때 당시에 차고 넘쳤을 것 같은데. 이런 국가에 의한 정치적 탄압의 가능성을 공식적으로 인정하는 셈이다. 어, 당시 안보 상황이나 체제 수호 논리를 고려할 때 정당하다고 보는 시각이 이제 존재한다. 그러니까 사형을 한 게 정당하다라고 보는 시대 그런 시각도 있다는 얘기죠. 그러나 그 시대 상황에서는 뭐 당연히 간첩질이죠. 북한과 내통했다라면. 네, 하여튼 그 사후 재심과 재평가를 이제 이렇게 해놓고 있는데, 예, 정말 지금 시점에서 우리가 이 사건을 정말 냉정하게 좀 돌아볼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마무리를 한번 볼까요? 조봉암은 되돌아와야 할 인물에는 틀림없다. 뭐 당연한 얘기입니다. 농민에게 희망을 주고, 정권에게는 경계심을 주고, 국민에게는 질문을 남겼다. 그 질문은 오늘도 여전히 유효하다. 정치란 무엇인가? 보수란 무엇인가? 진보란 무엇인가? 진보란 가능한가? 그러나 어, 보수와 진보로 이렇게 용어적으로 이렇게 나누는 것은 적절치 못하다. 그 다음에 정치에 중도란 있을 수 없다라는 게 그게 제 관점입니다. 이천십일 년 대한민국 대법원에서 무죄가 확정이 됐는데 무죄 이유는 증거 부족과 재판 절차상의 문제다. 정말 오십 년 전 일을 갖고 저렇게 이야기를 하는 게 가능한 건지 모르겠습니다. 이는 법률적 재심이며 그의 정치적 노선의 정당성을 인정한 것은 아니다 라고 또 평가를 하고 있네요. 그러니까 정치적 노선, 즉 북한과 연계된 그런 사안이 있었다면 그게 인정된 건 아니다. 단지 법률적으로 증거 부족, 재판상 절차가 잘못됐다. 뭐 이래서 무죄다. 이 참 요즘 그 유행하는 말로 말인지 막걸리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자, 무죄 확정에 대한 비판을 했습니다. 바로 이승만 학당의 이영훈 교수가 이제, 어, 이 사건이 있고서 대법원 판결이 있고서 한 일 년 정도 뒤엔가 이 영상을 그 만들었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때는 뭐 다른 일로 정신이 없어갖고 신경 못 썼다가 요즘 와서 보니까 이런 사건이 다시 이 눈에 띄길래 보니까 과연 이게 맞는 거냐. 이, 이 영상 제가 링크를 걸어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면은, 어, 그때 당시에 조봉암은 뭐 상당히 북한과 연계가 돼 있어갖고 자금 지원도 받고 그렇다면 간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때 당시에 판결문을 쓴 그 판사가 자기가 직접 그 이유를 설명하고 하는 그런 것까지 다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예. 물론 뭐, 어, 최종적인 판단은 다 그 시청하시는 여러분들이 하시는 거지만 이 영상을 듣고서 한번 정확한 그 내용을 한번 좀 심사숙고해갖고서 판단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예. 예, 조봉암에 대한 그 이제 이 내용 백과사전이 있는데 언젠가 제가 그런 걸 느끼는데 이 좌파 쪽 시각이 너무 팽배해 있어갖고 이런 음, 기록물들이 전부 좌파적인 시각에 의해서 작성이 되는 것 같아요. 참 어쩌다 나라가 이 모양이 됐는지 모르겠는데 음, 균형 감각이 없다라고 보여지고 어, 더군다나 남북이 대치하고 있는 이 상황에서 간첩은 간첩이에요. 간첩은 간첩일 뿐입니다. 그래서 조봉암 씨가 그때 당시 어떻게 행동했는지 기타 등등 이 앞에서 어, 제가 그 링크를 걸어드리겠다라고 한 자료를 통해서 한번 모두 한번 감상을 해보시고 또 읽어보시고서 판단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정말 어, 뭔가 이렇게 고민이 되는 곰돌이 모습입니다. 자, 그 다음에 천구백칠 년 오늘 칠월 삼십일일 조선군대 해산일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천구 년 오늘은 동의보감이 세계 기록유산에 등재된 날입니다. 조선군대 해산일. 참 순종 조칙에 의해서 순종이 야 군대 해산해 이렇게 했다는 얘기예요.
군대가 천구백칠 년 칠월 삼십일일 날 해산됐으니까 뭐 물론 이때는 을사보호조약 이후지만은 그다음에 경술국치라고 일컬어지는 그 한일 병합 그 조약 체결이 될 때 거기에 뭐 대항할 수 있는 무력이 하나도 없었던 겁니다. 정말 참 한심한 망국조선이에요. 진짜. 예, 동의보감은 이제 바로 이천구 년이라고 그랬죠. 예, 이천구 년에 오늘 동의보감이 세계 기록유산으로 등재가 됐습니다. 이 영상 모두 다 링크를 걸어드리겠습니다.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상 김영로티비에서 알아본 오늘의 날짜 이야기, 조봉암 사형과 그다음에 조선 군대 해산일, 그다음에 유네스코 세계 기록유산으로 동의보감이 등재되는 날, 이런 몇 가지의 그 겹치는 기념일에 대해서, 역사적인 사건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김영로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